주스킹 끝내주죠. 거기도 20개인데 오래되셨어요? 이상현 누님인가? 아, 몇 번 가긴 했었는데 잘 얼굴을 제대로 모르겠어. 한 번도 인사를 나눈 적이 없어요. 아, 참, 아니, 그, 아니 골 때리죠. 그 저기 뭐지? 예, 굉장히 오래됐는데 알고 안지는 잘 모를 거야. 거기. 왜요 또? 아, 예, 예, 알아, 알아. 아, 예, 1분 10초 형님. 전화드리겠습니다. 네. 아이고, 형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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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큰일 났지. 또, 이제 또, 보는 눈, 형님은 저기, 뭐야, 예. 안 돼. 아이고, 큰일 나네. 우리 저, 명근 형님 또, 명근 형님 어딜 가도 소문은 안 나잖아요. 어? 그러게 말이에요. 아, 그러니까 아들만 없으면은 그냥 좀 한숨 이렇게 낮잠도 자고 오는데. 아, 강아지 있으시구나. 아, 근데 저도 동물은 좋아하는데, 아, 집안에서 키우는 건 나는 별로 안 좋아해요. 솔직하게. 아, <laughs> 아니, 아니, 그러니까 뭐 집안에서 키우던 강아지들은 죽으면
약 1km 앞 시속 110km 구간 단속이 시작됩니다.
안전운행지역 시작 지점입니다.
너무 허전하잖아요. 이게 막 그 우울증 걸리고 그런다고도 막, 어? 사람, 예, 예. 아, 아, 고, 아, 우리 저기 시골 가면 한 10마리 되거든요, 10마리. 아우, 막 친구들이 막 그걸 주는 거야. 못 키우겠다고.
약 500m 앞 시속 110km 구간 단속이 시작됩니다.
뭐 비싸게 주고 샀대. 막, 어? 세파트에 말리무트도 있어요. 말리무트, 도사견, 허스키, 아, 부여요, 부여. 부여, 부여. 아, 어머님 죽겠대야. 내가 그래서 그, 저 제주돼지 그 민치 나오잖아, 민치. 껍데기 같은 거, 이런 거.
잠시 후 구간 안전운행지역 시작 지점입니다.
그러면 그걸 냉동을 해서 갈아요. 믹서기로. 그 다음에 그걸 갖다 줘. 냉동을 해갖고 통에다가 갖다 주면 이제 어머님이 그거를 이제 하나씩 내갖고 그걸 밥을, 그러니까 사료도 먹고 밥도 먹어요, 얘네들이. 끓여서. 꿀꿀이 주고. 음. 걔네들 그거 저기 고기 먹으니까 야생성이 있어갖고 생고기 주면 안 된대요. 큰일 난대. 사람 문대요. 끓여서 줘야 한다고. 그래서 막 맨날 끓여서 주지.
10마리 넘게 있죠. 막. 아니, 이거 뭐 좀 맡겨놓은 데야. 어디 간다고 뭐 한, 야, 씨, 야, 가. 아, 제가 갖다 줬죠, 시골에. 근데, 어, 응. 그 죽겠어. 이거 한 마리, 두 마리가 10마리 돼버렸다니까. 아유. 네.
전방에 터널이 있습니다.
네.